자, 이 단원이 물질 변화와 에너지라고 적혀있지. 그래서 이제 1단원 끝난 거야. 사실은 있잖아. 잘 봐. 우리가 물질이라고 하는 게 순물질이랑 무슨 물질이 있었는데 혼합물이 있었잖아. 그러면 우리 이때까지 했는 걸 잘 생각해봐. 뭔데? 용액이잖아, 맞지? 그러면 이제 해보는 거야. 순물질은 우리들이 알다시피 혼원수 물질이랑 화합물이 있잖아. 맞지? 화합물이 있는데 너희 있잖아. 비활성 기체 말고는 혼원성 물질도 전부 다 이런 식으로 있지. 뭐 O2, N2 또는 뭔데? 화합물은 H2O 이런 식으로 물질을 만들고 있잖아. 자, 이거 분자니 분자 아니니? 분자지. 그럼 이런 분자들은 어떤 식으로 화학 결합을 하고 있니? 이렇게 화학 결합하고 있겠지. 그러면 얘들이 이런 식으로 O와 O가 O2가 된다 이런 식으로 물질을 만들 때 어떠하게 화학 반응을 하는지 에너지 측면에서 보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일단 화학 반응식을 제대로 풀 수 있어야 돼. 화학 반응식을 제대로 풀고 그때 그때 따른 에너지 측면. 근데 이건 알걸. 내가 그냥 바로 그려볼게. 너희들 다 할 거야. A가 B가 되는 경우가 있고 이번에는 B가 A가 되는 경우가 있거든. 이거 발열이야 흡열이야? 이 발열이야 흡열이야? 발열이지 당연히. 뭐 지가 가진 에너지보다 나중 에너지가 작으니까 이만큼 내어놓잖아. 맞지? 이만은 뭐야? 흡열이지. 얼만큼 흡열했니? 이만큼 흡열했지. 됐어. 봐. 이 새끼가 이렇게 반응한다라고 치면 이렇게 화학 반응과 에너지 측면을 보는 거야. 그러면 우리는 각각 결합 등에 어떠한 얼마만큼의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지 다 알 수 있거든. 근데 이건 약간 이런 식으로 계산하는 거랑 좀 다르게 계산하는 양상이야. 알겠지? 자, 그러면 자, 오른쪽에 보면 반응열이라고 나와 있는 게 있고 첫 번째 제목이 화학 반응과 에너지 부분이야. 얘는 이제 정의를 좀 잘 알아야 되는데 A, 화학 반응과 열의 출입이라고 하는 거 있지. 너희들이 알다시피 자, 화학 반응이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많은데 화학 반응이 일어날 땐 항상 열 출입이 수반된단 말이야. 근데 열의 출입은 내가 칠판에 적어준 것처럼 뭐 또는 무엇인데 발열 혹은 흡열이 있더라는 거. 이걸 이제 머리에 딱 박아놓고 책을 읽어주면 되는 거야. 자, 읽어볼게. 자, 계와 주의라고 하는 게 있는데 우주는 계와 주의로 나눌 수 있다. 우와, 씨, 갑자기 뒷고장 나왔지? 아이가 갑자기 뒷고장 나왔지? 그러면 계와 주의가 뭐냐 하면 이렇게 설명해 볼게. 일단 우리가 지금 여기 있어. 그럼 우리는 어디에 있는 거냐? 우주에 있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칠판 한번 봐. 너희 이거 중1들을 내가 가르칠 때 정말 이렇게 그냥 이렇게 말하면 되는데 중1들한테 야 계와 주위 이렇게 말하면 못 알아듣거든 애들이. 그래서 걔들한테 어떻게 가르쳤냐면 바로 너희 얼음 조각상 옆에 있으면 시원하지? 왜 시원하니? 이거 찾아야 되거든 중1들. 자, 왜 시원하니? 얼음 조각이 뭐하니? 상태 변화하지?
녹아요.
뭘로?
물로.
그러면 무슨 열?
융해.
융해 열 뭔데? 방출이야 흡수야?
흡수.
어디서?
주요.
그래, 그러면 이 얼음 조각이 당사자고 주변이 온도라고. 그래서 애들한테 이렇게 물어. 중1들한테는 이렇게 이야기해. 온도가 떨어지는지 낮아지는지는 상관없고 누구냐면 그러니까 쌤 야가 열을 흡수하는데 뜨거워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이제 묻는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지? 근데 그게 아니고 주변의 온도를 물으면 다 주변을 묻는 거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해 주는 거거든. 근데 그거나 여기서 나오는 거나 다른 게 없어. 봐봐. 이 전체를 뭐라 그러냐면 우주라고 하면 야가 당사자지. 당사자는 주위라고 할까? 계라고 할까?
개.
당연히 계라고 하지. 됐지? 그리고 이 주위가 뭔데? 주위야. 그러면 계는 시스템이라고 그러고 주위는 surround라고 하고 두 개를 합쳐서 뭐라 그래? 우주라고 해. 이건 저기 뒤에 다음 주나 다다음 주에 배울 엔트로피라고 하는 단원이 있는데 그 단원에 너희들이 이제 착안해서 같이 공부하게 될 거야. 자, 그러면 간다. 자, 계는 우리가 관심을 갖는 대상 줄 긋고 반응이 직접 일어나는 영역도 줄 긋고 화학 반응에서는 반응물과 생성물을 의미하는 거. 반응물과 생성물 줄 그어주세요. 자, 주위는 surroundings라고 하는데 계를 제외한 모든 부분 줄 쫙 그어주세요. 그냥 이게 끝이고 반응열이라고 하는 거 가볼게 이제. 자, 주위와 계에 대해서 설명했고 반응열. 반응열은 반응할 때 수반되는 뭐야? 열을 말하는 거다라고 하는데 자, 반응열 뭐라고 쓰니? 반응열 Q라고 쓴다 했지. 반응열은 Q라고 쓴다 했지. 됐어. 자, 그리고 동그라미 아니고 3번에 가서 발열 반응은 열을 방출한다. 됐어. 오른쪽 페이지에 가서 흡열 반응은 뭔데? 열을 흡수한다라고 하는데 그거 어려운 거 별로 없거든. 그래서 칠판 잠깐 봐봐. 자, 이거 발열이지. 이게 발열이라고 하면 이만큼이 반응열이거든.
야도 이만큼이 반응열이거든. 근데 반응열 Q라고 하는 것을 나타낼 때 주의해야 될 사항이 있어. 이것만 알면 돼. 뭐? 발열 반응은 Q가 양수다라고 나타내고 흡열 반응은 Q가 음수다라고 나타내는 거야. 자, 이거 봐. A가 반응물이야, 생성물이야? 반응물이지. B는 생성물이지. 그럼 이렇게 나타낸다. A가 B로 지금 갔지. 이거 이해돼? A의 에너지와 같으려고 하면 B가 가진 에너지의 반응열을 더해야 되지. 그래서 이렇게 해. 됐어? 야는 어떻게 돼? B가 A로 가지. 그러면 얘는 B가 A로 갈 때 이거는 뭐 했는 거야? B가 A가 되려고 하면은 B 플러스, 봐라. B 플러스 Q가 A제. 근데 반응열은 항상 나중에 나타나는 거잖아. 나중으로 넘겨. 그럼 어떻게 넘길래? B는 A가 될 때 뭐야? 빼기 Q다 이렇게. 그래서 흡열 반응은 음수로 나타나는 거야. 안 어렵지? 근데 너희 대표적인 발열 반응 뭐 있는데? 발열에 의해. 중화 반응 뭔데? 발열. 중화 반응 발열이지. 됐지? 그리고 대부분 또 열나는 반응 뭐 있지? 연소. 이런 거 발열이지. 흡열은?
6.
오, 그래. 흡열 반응 중에 대표적인 거는 뭔데? 융해인데 융해는 약간 상태 변화에 넣을 수 있지. 그지? 그래서 흡열 반응하는 것들 왜 너희 저기 냉찜질팩 이런 거 알지? 그런 거 다 흡열 반응. 됐죠? 줄 끊는다. 자, 발열 반응은 내가 설명 다 해줬다. Q가 왜 양수, 음수 나오는지. 자, 발열 반응에 의해 줄줄 아껴주세요. 120쪽에 연소 반응, 금속의 산화 반응, 금속과 산의 반응, 중화 반응, 산의 용해. 산의 용해라고 하는 거는 아주 진한 산을 물킬 때, 진한 황산 물킬 때 열 정말 많이 나거든? 그래서 있잖아. 진한 황산을 물 부으면 이거 폭발해. 그래서 아주 많은 다량의 물에 조금 조금씩 넣어야 돼. 황산을. 아니면은 박사 알지?
네, 그래요.
쌤 아는 사람 잘 모르고 진한 황산이랑 질산을 섞었어. 그게 왕수거든. 그 왕수는 금을 넣을 수도, 금을 녹일 수도 있어, 왕수는.
네, 돼지를
근데 거기에 모르고 물을 넣었어. 계면활성제를 섞은. 그래서 병원에 입원했다라고 들었어.
저희 학교 쌤도
진짜 펑. 진짜 펑 유리 파편 다 튀고 어느 정도냐면 산이잖아. 산이 몸에 이렇게 다 붙어서 다 화상이 있잖아. 그러면 속옷을 입으면 속옷이 자꾸 부식돼서 으스러진대, 천이. 몸에 이렇게 산이 너무 많이 남아있어. 쫄쫄해. 그렇단다. 발열이다. 자, 옆으로 가서 염화칼슘 등의 용해. 염화칼슘 용해 아까 했지? 그 제설제. 그지? 자, 그리고 발열 반응의 응용 너희들이 봐주면 되고, 주의 팁 있지? 오른쪽 밑에 120쪽의 날개 부분에 주의 팁. 그거 120쪽 거기 유찬이 오른쪽에 있는 건 흡열 반응의 팁. 내가 지금 읽은 거 왼쪽 페이지에 주의 팁. 그거 애들 잘 묻는 거거든. 그거 잘 읽어놔야 돼. 왜냐하면은 그걸로 났거든. 읽어볼게. 온도가 올라간다라고 해서 물질이 가진 에너지가 많아졌다라고 하면 안 된다. 이거지 얘들아. 발열은 A가 열을 방출, 에너지가 방출하니까 주변의 온도가 올라가는 거지. 됐어. 그럼 내가 물어볼게. 자, 이게 촛불이라 생각해. 촛불이 타. 그러면 이 촛불의 에너지는 뭐 되는 거야? 감소되지. 그럼 주변의 온도는? 그러면 촛불의 온도는? 촛불이 차가워지냐? 아, 이제? 지, 계, and 주위의 온도는 올라가고 자신의 에너지는 다운되는 거야. 흡열 반응 뭐니? 얘가 주변에서 온도 뭐야? 흡수하지? 그지? 그러면 온도가 주변에서 흡수하잖아. 맞지? 그럼 온도가? 주변 온도잖아. 지 온도도 아니지? 얘들아, 헷갈린다니까? 잘 봐. 묻는다니까? 초야. 그럼 얘는 에너지를 방출하잖아. 에너지랑 온도랑 그냥 다르게 생각해라, 알겠나? 뜨겁지? 뜨거우니까 온도는 주위의 온도 올라가지? 그러면 야, 초 만져봐라. 초 차갑냐? 아니잖아. 초의 온도도 올라가. 그래서 계의 온도도 올라가. 야의 에너지 state만 떨어지는 거야. 이걸 잘 묻더라고. 냉찜질팩 있지. 냉찜질팩. 그럼 팩이 있어. 그럼 얘가 흡열이기 때문에 온도를 흡수하지. 그러면 온도가 뭐 되니? 온도가 떨어지지? 흡열이니까 온도 떨어지지? 그럼 야 만져봐라. 주변의 온도도 떨어지지만 야 만져봐라. 그럼 야가 막 졸라 뜨겁니? 알지? 그러니까 주위랑 계랑 모두 온도가 다운된다고. 근데 임마가 가진 에너지 state만 올라간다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120쪽과 121쪽에 팁은 내가 설명 다 했는 것 같아. 자, 발열 반응과 흡열 반응 탐구 자료창 너희들이 봐주면 되고 뒤로 넘겨서 자, 지금 말하는 거는 반응열 Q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나오는데 우리가 열화 반응식을 쓸 때는 반응열 말고 엔탈피라고 하는 것을 더 많이 쓰거든. 그래서 엔탈피라고 하는 거 설명해 주겠습니다. 자, 엔탈피는 어떤 압력과 온도에서 물질이 가진 에너지 줄 그어주세요. 엔탈피는 어떤 압력과 온도에서 물질이 가진 에너지 줄 그어주세요. 나는 이거 이렇게 생각한다. 얘가 너희 열 용량이 뭐야? 열 용량.
그거요.
열 용량. 얘들아, 열 용량 Q는 CM del T에서 이거는 비열인데 열 용량은 뭔데? 이거잖아. 이거랑 똑같아. 열적인 용량. 나는 엔탈피라고 하는 것은 그 물질이 담을 수 있는 에너지 그릇이라고 생각하거든. 난 에너지 그릇이라고 생각하면 되게 편했어. 왜냐하면 잘 봐. A가 B가 되지. 그럼 잘 봐. 야는 에너지를 담을 수 있는 그릇이 노란색인 거고 얘는 에너지를 담을 수 있는 그릇이 뭐야? 빨간색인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러면은 에너지를 담을 수 있는 그릇의 차이는 이만큼이 빠진 거지. 빠진 거야. 마이너스야. 그래서 야와 입말을 비교하면 아까 우리 이런 거 있지. 이게 개념만 다른 거야. A가 B가 될 때 Q만큼의 이게 에너지가 나타났잖아. 이게 발열이잖아. 근데 엔탈피라고 하는 것은 그릇이라고 생각하면 이거야. 야는 화학 반응식을 쓸 때도 이렇게 쓴다. 이게 엔탈피거든. 이거랑 똑같은 값이야. 이걸 10이라고 하면 얘도 10인 거고 얘도 10인 건데 야는 그냥 임마와 이 두 놈의 합이다. 에너지가. 반응열이. 근데 엔탈피를 나타낼 때는 A가 B 될 때 이 에너지가 내가 앞에다 마이너스 쓰면 안 되고 여기다 마이너스 써야겠다. 이 에너지가 빠졌다 라고 생각하면 되거든. 그러니까 둘 중에 한 개만 골라서 외워. 정확한 거 한 개만 골라서 부호 다 바뀌는 거거든. 알겠니? 한 개만 제대로 외워야 된다, 알겠지? 한 개만 제대로 외워야 된다, 알겠지? 쌤은 항상 이렇게 외웠거든. 엔탈피가 마이너스면 발열. 엔탈피가 마이너스면 발열. 아니면은 뭐 이거 열, 반응열이 양수면 발열. 둘 중에 하나만 외워. 근데 개념이 다르다고. 그래서 엔탈피 봐라. 어떤 압력과 온도에서 물질이 가진 에너지인데 봐.
어떤 물질이 가진 에너지를 정확하게 측정하는 것은 불가능하대. 당연한 거야. 자, 지금 여기 리모컨이 있어. 그럼 얘가 지금 자 100줄의 에너지를 가진다. 말도 안 돼. 어떻게 아니? 근데 얘가 요걸로 바뀔 때 열 용량의 차이가 10kJ이 바뀌었대. 그렇다라고 하면은 엔탈피 차이는 10kJ이 바뀐 거야. 엔탈피를 왜 외워야 되냐면 잘 봐래. 얘가 산소고 얘가 산소야. 그러면 얘가 이만큼 있어. 이만큼 이렇게 결합을 하고 있어. 됐어? 근데 야가 가진 이 절대적인 에너지 수치가 100kJ다 이런 거 몰라. 근데 얘가 이렇게 딱 됐어. <laughs> 이렇게 딱 됐어. <laughs> 아, 길어서 임마가 이렇게 됐을 때 100kJ 나왔다라고 하면 100kJ 어디서 나온 건데 얘가 가지고 있는 거야. 그러면 이 화학 결합은 100kJ만큼이다. 이걸 알 수 있는 거거든. 그래서 우리는 엔탈피 변화를 알아야 되는 거야. 그러면 열적인 용량 차이가 잘 봐. 이게 있다가 열적인 용량이 이게 이제 없어졌어. 마이너스로 바뀌었어. 그러면 뭔데? 발열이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이건 지금 하는 건 개념을 제대로 잘 잡으면 되거든. 자, 반응 엔탈피라고 하는 것은 자, 7개 화학 반응에서 반응물이 가진 엔탈피 아까 생성물이 가진 엔탈피 합이 다르기 때문에 나타나는 것인데 반응 엔탈피는 델타 H라고 하는 거예요. 줄만 그어주세요. 생성물의 총 엔탈피 빼기 반응물의 엔탈피. 나중 빼기 처음인 거야. 반응 엔탈피는 나중 빼기 처음인 거야. 나중 빼기 처음 됐지? 읽어볼까? 발열 반응은 반응물의 총 엔탈피가 이렇게 말해볼까? 반응물의 발열 반응은 반응물의 열 그릇이 생성물의 에너지 그릇보다 크니까 감소한다. 그래서 마이너스라는 거. 그래서 나는 열 그릇, 에너지 그릇이라고 생각하는 게 좀 편했거든. 자, 흡열 반응은 반응물의 총 엔탈피가 생성물보다 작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 그러면 결국은 반응열은 제일 밑에 자, 여기서 무엇이 반응할 때 반응열 Q는 뭐라고 나타나 있니? 반응물의 엔탈피 빼기 생성물의 엔탈피. 됐지? 잘 봐. 반응 엔탈피는 나중 빼기 처음인데 열적인 거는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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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거 헷갈리면 안 된다. 잘 봐. 보통 델타는 뭔데? 델타는 100% 나중 빼기 처음이야. 됐니? 근데 Q는 다른 거잖아. 반대되는 개념이잖아. 그래서 엔탈피 변화가 이렇게 있다라고 하면 엔탈피 변화가 반응열은 이런 거야. A에서 B가 됐다라고 했다가 C가 됐다. 그러면 얘가 열 그릇이 바뀌었다라고 칠게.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러면 임마의 열그릇이 100이고 8이고 2야. 아, 10이고 8이고 2야. 그러면 이때 반응 엔탈피 델타 H는 마이너스 2겠지. 이때 델타 H는 뭔데? 마이너스 6이겠지. 그러면 반응열은 너희 어떻게 계산할래? 이 반응열은 이 전체 처음에 그릇 있잖아, 이거. 이 변화량에서 이거 값 합해주면 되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니? 내가 말하는 말의 그 요지는 뭐냐 하면 절대적인 그 엔탈피 값은 불가능하지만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가는 엔탈피 변화량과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는 엔탈피 변화량을 알면 엔탈피 변화량이잖아. 열 그릇의 변화량이잖아. 그러면 여기서 뚝 떨어지는 건데 반응열 자체를 알 수 있다고. 근데 부호가 반대잖아. 그래서 자, 반응열은 뭐야? 엔탈피, 반응물 엔탈피 빼기 생성물 엔탈피 해야지 부호가 나온다라는 거거든. 이거 꼭 알아놔. 어떤 물질이 가진 엔탈피를 정확하게 측정하는 거는 불가능하고 전부 엔탈피 변화를 알 수 있는 거야. 됐지? 그래서 오른쪽으로 가서 123쪽에 발열 반응과 흡열 반응 찾았니? 자, 발열 반응, 흡열 반응 볼게. 발열 반응은 Q가 0보다 크다 양수에 줄 꺼놓고 흡열 반응은 Q가 0보다 작다 줄 꺼주세요. 그리고 반응 엔탈피는 델타 H가 0보다 작다, 흡열은 엔탈피가 0보다 크다 줄 꺼주시고요. 안정성도 줄 거죠. 생성물이 반응물보다 발열은 안정하고 흡열은 반응물이 생성물보다 안정하다라는 거. 그러면 여기에 관한 문제를 한 개 풀어보면 뒤로 넘겨서 요거밖에 없네. 125쪽에 125쪽에 1번, 2번, 3번, 4번까지 풀고 끝.
자, 자, 밀적인 손실. 아, 손실! 잃어버리는 거야. 그래서 주거, 먹는 주거과 마신 주거를 잃어버리는 거예요. 어떤 거에서 자, 냄새가 20% 감소하게 되는 거예요. 잃어버리게 되면 냄새가 변태현상 하게 되는데 그걸 잃어버리게 되면 있다 없다? 없다 이렇게 나오겠죠? 이런 표현 손실이라고. 됐습니까? 자, 28번.
잠깐만. 64번의 글을 읽으셨을 때 너네는 똑같은 문장의 반복이었다는 느낌을 받은 사람은 잘 읽고 사람이죠. 이 문장을 읽었을 때 어떤 문장과 읽은 문장
저기 보강해야겠다. 윤태건 쌤 수업 들으러.
자, when you die 중간에 무슨 뜻입니까? 주어 의존돼요. 의존됩니다. 너무 의존, 너무 자주 의존되는데, 너무 자주 의존될 때, 자, 그 상황이죠. 자, 그 다음에 a 명사 나오죠. 근데 뭐다? 수 됩니다. 자, 이제는 어떤 상황이에요? 한 사람이 사용하는 때 심리학의 이런 이것을 한 영역에서 심리학을 위해 사용하는 그 상황이라는 게 성공적으로 끝난 거 나는 너무 강해요. 그래서
순영이 다 했어?
입에 물이 있는데 네.
이건 쉽지? 읽어봐라. 너 머리 터진다 알겠지?
자, 다른 사람이 가져옵니다. Unexpected 예시친구가 그쵸?
자, 흡발, 발흡.
되어집니다.
100. 그리고 발흡, 발흡. OXOO. 기역 방출 흡수, 디귿 올라가고 내려가고, Q 양수, 음수, 그리고 엔탈피 음수, 양수, 왼쪽, 오른쪽 입 벌리고. 됐어?
모든 일반적인
110쪽까지 숙제. 하고, 시간이 28분이네. 오늘 고생했으니까 여기까지 할 거다. 네, 우리 태훈이 바지 깔맞춤 했네.
아니,
잘 어울리는데? 신발 바지가. 아니야, 괜찮은데? 으아, 얘들아 오늘 수고했어. 모르겠는 거 있으면은 문자 보내주고.
쌤 번호 좀.
응? 내 번호 안 나? 지금 니한테 안 와 있어?
저 없어요. 쌤 번호 좀 따해줘.
아, 내 번호 왜 안 나 있어? 엄마가 저장 안 했어?
아, 네, 없어요.
내가 줄게. 어? 번호 내한테 주면 내가 내 문자 자주 가게 계속 등록해놓거든? 저장해놔.
예.
유찬이한텐 가자. 순영이한텐 가잖아.
쌤한테도 문자를 보내놓고 할 거예요.
내한테 쌤 상우입니다. 이렇게. 여기까지. 됐나? 응?